평택 고덕신도시에 평화예술의 전당이 건립됩니다. 대공연장을 갖춘 시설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완공 예정인데요. 평택시는 수도권 남부를 대표하는 문화공간이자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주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평택 고덕신도시내 중앙공원입니다. 이곳 이만 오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지하 일 층, 지상 사 층 규모로 평택 평화 예술의 전당이 들어섭니다. 평화의 숲을 테마로 천삼백여 석이 넘는 대공연장과 삼백 석 규모의 소공연장 등이 조성됩니다. 평택시는 지난 팔 일 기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건립 첫 삽을 떴습니다. 공연장 내에는 첨단 장비를 투입해 다양한 장르의 공연도 이뤄질 전망입니다. 평택에는 서부와 남부, 북부 등 세 개의 문화예술회관이 운영되고 있지만 노후화 문제로 공연장 역할에는 한계가 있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. 이번에 건립되는 평화예술의 전당은 대규모 공연장으로 평택시는 수도권 남부를 대표할 공연장이 될 것으로
천삼백 석이 넘는 우리 시민분들의
준공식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
자신했습니다.
평택시가 이제 국제도시 또 예술의 도시 그리고 백만 도시로 나가는 데 있어서 아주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또 평택을 한, 한 단계 높이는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.
평화예술의 전당 주변으로는 시청사 등이 이전하고 박물관과 중앙도서관 등도 추진되고 있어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도약의 계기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
평택시는 또 세계 시군의 통합으로 생활권이 나눠졌지만 이번 건립으로 지역을 모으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있는 모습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.
박물관 그리고 중앙도서관 그리고 시청이 계속해서 먼저 착공을 하게 되고 나중에 완성이 됩니다. 이는 평택시가 이제 하나로 이렇게 통합되고 또 하나가 되어 미래로 나간다는 그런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이렇게 합니다.
지형적으로도 평택의 중앙에 건립되는 평화예술의 전당은 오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완공될 예정입니다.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.